패션에 대해서 좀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 입으면 좀 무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.
네. 그죠. 네.
야, 너 어떻게 그걸 입었냐.
그렇죠.
흑역사 패션이 되기도 하고요.
그렇죠.
왜 배형이 입었던 무지개색 티는 없나요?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그거는 그냥 색이 무지개색이었다 뿐이지 그냥 터틀넥 니트예요.
아, 뭐 스타일 괜찮네요.
예.
용기가 좀 있으셨네요.
그리고 그거는 유행을 한 적이 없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논외입니다, 여러분.
제가 입었을 뿐이죠. 예, 예. 흑역사 월드컵이 아니에요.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시대를 풍미했던 패션 월드컵이지.
근데 요
예, 제가 입었던 무지개색 터틀넥은 유행한 적이 없습니다.
어, 지금
저만 입었을 뿐이에요.
아니에요. 이 무지개색 터틀넥의 사진의 문제는 무지개색 터틀넥이 아닙니다. 저 안경과 표정과 총체적 난국 모든 것의 총합이에요.
예. 음, 그렇죠.
<laughs> 옷 때문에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아무튼 저거는 그 사진이란 거는 이게 티피오 어떤 상황과 누가 찍느냐와 또 어떤 표정이었느냐 순간적이기 때문에 그 캡처의 장사 없다.
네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상황, 맥락, 어,
예, 이런 것처럼 인생 순간을 누가 불법적으로 캡처해서 유포한 것.
모함이다.
예.
억울하다.
예. 같은 걸로 제가 이력서에다가 그 저 옷을 입고 이력서에 넣은 적도 있거든요.
떨어진 곳이죠?
붙었을 것 같은데요.
아, 그런, 그렇습니까?
예.
<laughs> 네.
이거 있네요.
어, 이, <clears throat> 어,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네요.
증명사진. 라디오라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, 예.
어, 전혀 다른데요?
그쵸?
아, 이게 진짜 확실히 이, 이 캡처의 장사 없네요.
어.
레이어드 룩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. 근데 뭐를 레이어 할 거냐의 문제인데 그중에 제일 베이직한 거기 때문에.
예, 예. 음. 아니, 요즘도 미드나 뭐 미국 영화나 뭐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입은 친구들 많고.
네. 헐렁한 카고 바지 이런 거는 매치하면 괜찮아요.
저희 근데 너무 패션 전문가처럼 얘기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. 당신들이 뭘 안다고 얘기하냐는 분들이 있는데 배텐은 연애 얘기, 패션 얘기, 경제 얘기 이런 건 안 된다, 안 통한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쭈꾸미 신사들. 예.